십일월 십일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오늘 시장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무려 플러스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상한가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이 상한가를 만든 주체는 누구일까요? 수급 동향을 보면 명확합니다. 외국인이 팔만 육천육백오십이 주 순매수, 기관이 이십이만 팔천백팔십육 주 순매수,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쌍끌이 동시 순매수가 포착됐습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된 기업입니다. 크게 소재 부문과 건설 부문으로 나뉩니다. 건설 부문은 커튼월 공법을 이용한 외벽 공사 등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소재 부문입니다. 기존 주력 사업은 이 차 전지용 동박, 즉 일렉포일 제조 및 판매였습니다. 주로 전기차 이브이 배터리에 사용되었죠. 물론 차세대 배터리 소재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상한가의 핵심 동력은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에이아이 가속기 및 아이티 제품용 하이엔드 동박에 집중해왔습니다. 이 초격차 제품의 이름은 하이스텝입니다. 이 제품은 에이아이 반도체 패키징에 필수적인 초저조도 유엘피 동박입니다. 오늘 시장을 뒤흔든 소식은 미국 대형 반도체 기업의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 프로젝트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하이스텝 동박이 채택되었다는 것입니다. 회사 측은 컨퍼런스 콜에서 하이스텝 제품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거대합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기업 가치 평가 기준이 이브이 배터리 소재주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주로 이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이브이 전기차 시장은 chasm, 즉 일시적 수요 둔화 구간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서버 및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하이스텝 제품은 이 시장에 직접 대응합니다. 특히 이 에이아이 가속기용 초저조도 동박은 높은 기술 장벽, 즉 기술적 해자를 요구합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이 분야에서 초격차 기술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형 반도체 고객사를 확보함으로써 고마진 고성장 제품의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한 것입니다. 차트 분석을 통해 기술적 흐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오십이 주 최저가인 일만 구천사백육십 원을 기록한 이후 약 이만 원에서 이만 육천 원 사이에서 긴 박스권 횡보를 보였습니다. 가격대별 거래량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에 가장 두터운 매물대, 즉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시가 이만 사천팔백 원으로 출발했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경부터 대량 거래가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분봉 기준 열 시 삼십칠 분부터 열한 시 팔 분 사이입니다. 이때 주요 저항선인 이만 팔천 원대를 강력하게 돌파했습니다. 이후 폭발적인 매수세로 오후 한 시 이십 분경 상한가 삼만 이천 원에 도달했고 장 마감까지 견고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장기 박스권 상단과 가장 두꺼운 매물대를 동시에 돌파한 신뢰도 높은 breakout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에 근접한 상한가라는 점에서 하락 추세를 마감하고 새로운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리스크 요인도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단기 실적은 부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육백사십사억 원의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역시 이브이 시장 둔화와 동박 가격 하락 영향으로 약 이백팔십삼억 원의 영업적자가 추정됩니다. 하지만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진정한 힘은 재무 건전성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부채 비율은 고작 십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재무 안정성입니다. 당좌 비율은 오백팔십육 점 영영 퍼센트로 즉각적인 현금 동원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유보율입니다. 최신 재무제표 기준 약 일만 팔천오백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는 엄청난 규모의 이익잉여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단기적인 업황 부진에도 불구하고 말레이시아와 유럽 증설 등 대규모 설비 투자를 외부 차입 없이 자체 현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재무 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단기 실적 부진이라는 악재는 피비알 일 배 미만 주가에 이미 상당 부분 반영되어 왔습니다. 오늘의 상한가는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소재 공급이라는 강력한 신성장 동력이 시장에 확인된 결과입니다. 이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재평가, 즉 re-rating되는 시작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했으며 오십이 주 최고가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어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